성가는 카톨릭 성가 백이십오 번 거룩한 주의 십자가를 이 절까지 다 함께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스님께 받아 목 축이고 가시목과 창에 찔려 여린 몸에 피가 흘러 시냇물을 이루더니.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찬미가를 모두 함께 합서도록 합시다.
임금님 높은 깃발 앞장서가니 십자가 깊은 신비 빛을 발하네. 사람을 내신 분이 사람 되시어 십자가 형틀 위에 달려 계시네. 주님은 십자가에 높이 달리어 예리한 창끝으로 찔리셨으니. 아멘.
하느님의 말씀을 들읍시다. 독서는 이사야서 오십이 장 십삼 절부터 오십삼 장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는 메마른 땅에 뿌리를 박고 가까스로 돋아난 햇순이라고 할까. 늠름한 풍채도 멋진 모습도 그에게는 없었다. 눈길은 눈길을 끌 만한 볼품도 없었다. 한번 열지 않고 참았다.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처럼 가만히 서서 털을 깎이는 어미 양처럼 어디 있었느냐. 속죄 제물로 내놓았다. 그리하여 그는 후손으로 보며 오래오래 살리라. 사람의 죄악을 스스로 짊어짐으로써 그들이 떳떳한 시민으로 살게 될 줄을 알고 마음 흐뭇해하리라.
몹시 걱정이 되어 저마다 주님, 저는 아니겠지요 하고 물었다. 예수께서 그것은 내 말이다 하고 대답하셨다. 그들이 음식을 먹을 때에 예수께서 빵을 들어 축복하시고 제자들에게 나눠주시며 받아 먹어라. 이것은 내 몸이다 하시고 또 잔을 들어 감사의 기도를 올리시고 그들에게 돌리시며 너희는 모두 이 잔을 받아 마셔라. 이것은 나의 피다. 죄를 용서해 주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내가 흘리는 계약의 피다.
Lascia ch'io pianga la cruda
마음은 간절하나 몸이 말을 듣지 않는구나 하시며 한탄하셨다. 예수께서 다시 가셔서 아버지, 이것이 제가 마시지 않고는 치워질 수 없는 잔이라면 아버지 뜻대로 하소서 하고 기도하셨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돌아오시니 그들은 여전히 자고 있었다.
성부마저도 외면하신 듯한 처참한 고독. 예수님께서는 오늘 당신의 고통이 고통의 길에 있어서 세 번씩이나 좌절하시고 다시금 결심을 하십니다. 이 잔을 제게서 거두어 주십시오. 그러나 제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소서. 아버지, 이 잔을 제게서 거두어 주십시오. 그러나 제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소서.
성 토마스의 성실 찬미가를 다 함께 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엎드려 기도하나이다. 눈으로 보아 알 수 없는 하느님, 두 가지 형상 안에 분명히 계시오나 우러러 뵈올수록 전혀 알 수 없사오니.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외아드님의 삶과 죽음과 부활로서 저희에게 영원한 구원을 마련해 주셨나이다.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함께 이 진리를 묵상하며 구주의 뜻을 바치오니 저희가 그 가르침을 따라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